서울시 교육청이 올해 재지정 평가 대상인 자율형 사립고 13개 교에 대한 운영 성과 종합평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8개 학교가 기준 점수에 미달돼 지정 취소 절차에 돌입하는데요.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들어봅니다. 신새롬 기자.
네, 서울시 교육청 앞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서울 지역 자사고 8개 학교가 지정 취소 위기에 놓였습니다. 서울시교육청은 조금 전인 11시 기자회견을 열고 서울 13개 자사고 재지정 평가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재지정 취소가 결정된 학교는 경희고와 배재고, 세화고, 숭문고, 신일고, 이대부고, 중앙고와 한대부고 8개 고교입니다. 4~5곳이 지정 취소될 것이라는 기존의 예상폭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5년 전 재지정 평가 당시 지정 취소와 취소 유예 처분을 받은 7개 교가 한대부고까지 더해서 지정 취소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시교육청은 이들 8개 학교가 지정 목적 달성이 어렵다고 판단돼 청문 등 지정 취소 절차를 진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올해 재지정 평가 대상인 전국 24개 자사고 중 오늘 발표가 예정된 인천 포스코고를 제외한 23개교 중 절반 수준인 11개교가 지정 취소 대상에 올랐습니다.
네, 지정 취소 학교가 많은 만큼 공정한 평가가 이루어졌는지 여부가 쟁점이 될 것 같은데요. 향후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네, 서울시교육청은 평가는 평가위원들이 진행했다며 공정하게 이루어졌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총점 등 세부 사항은 공개할 수 없다는 입장인데요. 학교 측 요청도 있었고 학교 서열화 우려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오늘 점수가 미달된 것으로 발표된 8개 학교는 향후 청문과 교육부 최종 동의 절차를 거쳐 지정 취소 여부가 결정됩니다. 교육부의 동의 절차까지 이루어지면 이 학교들은 2020학년도 입학생부터 일반고 전형으로 신입생을 선발하게 됩니다. 다만 재학생들은 현 교육과정을 정상적으로 이수하게 됩니다. 시교육청은 일반고 전환 학교에 대해 학교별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교육과정 운영과 별도의 재정 지원을 한다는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교육청 앞에서 YonhapNewsTV 신새롬입니다.